비주기 잡아보도록 하죠. 그러면 잡기 전 별조각 켜주고. 와, 오는 거 진짜 기다리는 거 진짜 힘드네. 글레이샤 쓰고 한카야스에다가 무한다이노 글레이샤 해보도록 하죠. 고! 얘 만나는 거 진짜 힘드네. 페일시온인데 기술이 뭔지 봐야 되겠는데. 어? 악타기, 아, 아, 노멀, 노멀 기술이다. 아, 이건 좀 은근 아픈데. 노멀은 뭔가 좀 아픈 거. 야, 데미지 실화냐 이거? 아, 세어가지고 무한다이노입니다. 속임수 맞고 시드만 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두 번째는? 아픈 놈인데 이거? 아, 거대 코뿌기야? 아, 나 다이메스포 한번. 다이메스포! 에이아이? 아, 지능부인. 구독, 구독, nice, nice, nice. 한가 죽을 뻔했다, 한가 죽을 뻔했다. 살았다, 살았다. 그냥 어, 에, 어, 에어시에시야? 글레이시 한번 써볼게요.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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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! 이겼다. 컷! 뭐야, 이거? 너에 내 대한 사랑의 승리하고 해두지. 너무 쉬운데? 자, 칠천오백 모에 받아주고. 뭐, 회복량 안 줘? 토네오스가 칠백십이. 황남은 줘보자, 한번. 황남 어떻게 하나 궁금해가지고, 약간. 하나. 잡아주고요, 일단. 귀찮아 완전 쓰레기 난 듯. 좋아. 회복 좀 하고요, 일단. 애들 좀 살려대고요, 일단.
잠시만요. 이렇게 받아서 슬퍼지네. 비주기 너무 쉬운데요, 그냥? 그냥 글레이시아로 없애버렸습니다. 이거는 이제 끄겠습니다. 이거는 비상용 때 쓰고요. 이거 하, 아, 좋아. 혹시 그거 하기 전에 화풀이 한번 바-, 바꿀게요. 코네오스. 혹시 바꿔보자. 한번 강화해보고요. 자, 좋습니다. 나 화풀이 지워. 분무기? 비행기가 좀 별로다. 악의 파도. 불묵기 쓸게요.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거는 팔겠습니다. 이렇게 값이 안 좋아서 팔게요. 어, 여보. 이만. 안녕.